다메이트는 동아대 인스타랑 블로그 그리고 유튜브까지 저희가 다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블로그 팀과 유튜브 팀과 인스타 팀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촬영을 한번 하는 장면을 한번 보여드리고 어떻게 운영하는지에 대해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아까 촬영 마치고 왔는데요. 확실히 한 삼십 분 정도 촬영을 한 것 같아요. 기획부터 제작까지 저희가 다 하고 업로드도 저희가 날짜 하나하나씩 그 기간 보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쉬운 것 같으면서도 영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다메이트가 그래도 좀 남이 봤을 때는 음, 뭐 막, 막 하면 되겠지 했는데 컨펌도 받고 저희가 이렇게 좀 어, 아무튼 저희는 촬영 끝나고 이제 각자 집에서 편집하는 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맞아.
네, 제가 이제 집에 도착해서 바로 컷 편집을 시작을 할 건데 한 대략 한 세 시간 정도 걸린단 말이에요. 컷 편집이랑 자막 살짝 달면. 근데 이게 세 시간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시 수정하고 또 이제 썸네일 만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 많은 시간 동안 제가 할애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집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촬영하면서 편집점을 계속 생각을 하면서 촬영을 임하고 좀 이제 지루하지 않게 영상 길이나 자막을 항상 신경 쓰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제가 편집하러 가볼게요. 안녕. 이런 거 저희가 다 만들어서 하거든요. 잘했죠? 칭찬해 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블로그팀 신예원입니다. 저희 블로그팀이 어떤 걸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썸네일을 제작하는 중입니다. 이거는 블로그팀이 하는 일인데 어, 글을 올리기 전에 제일 먼저 썸네일을 제작해요. 저희가 그 글에 어떤 내용을 올릴 건지 간략하게 한 페이지에 요약해서 부제목과 제목을 적고 사진도 저희가 선택해서 넣을 수 있어요. 이게 블로그팀이 하는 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메이트 십이 기 우예지입니다. 오늘 저는 인스타 팀으로 인스타 카드뉴스 제작을 하러 카페에 와 있고요. 보시다시피 카페에는 저 혼자예요. 네, 저 혼자라서 이렇게 조금 떠들면서 한다는 점. 인스타 팀이 무슨 일을 하냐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크게 두 가지 활동을 하고 있어요. 카드뉴스 제작과 릴스 제작, 이렇게 크게 두 가지를 제작을 하고 있고, 네, 전에는 유튜브 팀과 후원의 집 촬영도 여러 번 지원 나간 적이 있고요. 블로그 팀이랑 인문학 스케치 현장을 같이 취재를 하게 됐어요. 팀별로 나눠서 활동을 하지만 또 팀끼리 같이 활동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동아대학교의 상징 색깔. 네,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동아대학교는 진청색을 대표 색상으로 하고 있고요. 그걸 바탕으로 여러 가지 다른 파랑색 상징색으로 하고 있어요. 다메이트 제작물들은 동아 진청색을 사용한 색상들로 템플릿을 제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